이 가격에 가능해. 갓꿀템 무선 블루투스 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블루투스 호환 무선 키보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키보드는 피씨, 아이패드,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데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또한 백라이트가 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키보드 연결도 간편하게 블루투스로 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가볍고 성능이 좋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물론 몇몇 사용자들은 뒷면이 조금 부실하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블루투스 키보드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선 블루투스 휴대용 매직 무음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우스는 가볍고 손에 편안하게 잡히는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오랜 사용에도 피로감을 덜어줘요. 픽 삼천삼백삼십팔 센서를 탑재하여 정밀한 커서 이동을 가능하게 하며 가속 오십 지, 속도 사백 아이피에스로 빠른 반응이 가능해요. 또한 광전자 동작 모드를 지원하여 배터리 수명을 늘려줘요. 제품의 재질은 우수하며 클릭 소음은 생각보다 조용해요. 다만 일부 고객들은 배송이 다소 느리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작동이 잘 되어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편안하고 실용적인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노버 티에스 삼십삼 유선 및 블루투스 오 점 영 스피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영 기술을 채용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제공해요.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로 영화나 음악을 즐길 때 몰입감을 높여줘요. 또한 활성 노이즈 취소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차단하고 음악이나 통화에 집중할 수 있어요. 전체 범위 오디오 크로스오버를 통해 선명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즐길 수 있죠. 유에스비 전원 공급 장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삼 점 오 밀리미터 표준 플러그를 통해 모든 오디오 소스에 연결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성능도 훌륭해요. 만약 좋은 사운드를 원하시거나 영화나 음악을 즐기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